만나보시죠.
오늘도 골밑에서 치열한 맞대결을 펼치고 있는 이종현 선수와 박인태 선수, 이 두 선수의 경쟁 구도는 고교 시절로 돌아갑니다. 이종현 선수가 박인태 선수보다 마흔두 개의 리바운드를 더했던 경기가 있죠. 이 경기에 대해서 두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하이라이트, 어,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. 오늘 박인태 선수랑 맞대결을 펼치잖아요. 박인태 선수랑 이종현 선수 하면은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게 리바운드 마흔두 개예요. 혹시 그때 그 경기 기억하나요?
그럼요. 제 농구 인생에서 최고의 기록이었고 또 그렇게 크게 기록을 해가지고 그때 주목도 많이 받았고 또 대표팀도 뽑혔었고 그래가지고 잊을 수 없는 그런 기억인 것 같아요.
어 그때 종현이가 골밑슛 자기가 쏘고 못 넣어가지고 계속 자기가 tip-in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리바운드를 마흔두 개 했던 걸로 기억해요. 네.
그것도 하나의 제 장기니까요. 제 또 신체 일부분을 잘 이용해서 또 그런 것도 많이 하고 리바운드 많이 잡아서 그렇게 마흔두 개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벌써 몇 년 전 얘기니까 미성년자 시절 얘기니까 지금은 서로 또 어엿한 성인이고 프로이니까 뭐 옛날 거 신경 쓰지 말고 또 그때보다는 지금은 서로 더 발전한 모습을 팬들한테 보여주는 게 또 좋은 경기 하는 것 같습니다.
어 그때처럼 당하고만 있지 않을 테니까 네, 오늘 좋은 경기 하자. 네.
어, 네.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라는 성인이 된 <laughs> 박인태 선수인데 지옥과 천당이 당시 비슷한 사진도 함께 준비했는데요. 개성고의 박인태, 경복고의 이종현이었는데 당시 박인태를 상대로 이종현 선수가 마흔